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수원 KT와 서울 SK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수원 KT입니다. 수원 KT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72대 63 승리를 기록했으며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부산 KCC 상대로 72대 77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1승 1패의 성적입니다. 리바운드 34대 40, 범실 16대 15, 3점슛 7개 대 3개의 결과입니다. 개막전에서 부상을 당한 하윤기가 결장했던 탓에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지만 포워드 문성곤, 문정현, 한희원을 함께 쓰는 스몰 라인업으로 승부를 봤고 3명의 선수가 수비에서 큰 힘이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첫 경기 5득점에 그쳤던 허훈도 손목 통증 속에서도 17득점, 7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안정적인 득점력을 보여준 왼손잡이 라숀 해먼즈와 제레미야 틸먼이 골밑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준 상황입니다. 원정팀 서울SK입니다. 서울SK는 직전 경기 홈에서 원주DB 상대로 77대 72 승리를 기록했으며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10-20 홈에서 안양 정관장 상대로 95대 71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34대 리바운드 39대 52, 범실 12대 25, 3점슛 8개 대 9개의 결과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지만 약속된 수비가 잘 되면서 스틸과 속공을 많이 할 수 있었고 상대의 턴오버를 20개 이끌어냈던 경기였습니다. 컵대회 때 모습을 볼 수 없었던 오세근이 합류한 효과도 느낄 수 있었으며 풀타임을 소화한 자밀 워니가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김선형의 야투도 터졌으며 안영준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입니다. 전반전의 열세를 후반전에 역전한 승리였습니다. 강행군의 연속에 있는 수원 KT가 되며 국가대표 빅맨 하윤기가 부상이며 허훈의 손목이 좋지 않다는 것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오버양상 속 서울 SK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산 KCC와 울산 모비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부산 KCC입니다. 부산 KCC는 직전 경기 홈에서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 상대로 69대 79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창원 LG 상대로 84대 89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1승 2패 성적이며 리바운드 21대 43, 범실 10대 7, 3점슛 7개 대 6개의 결과입니다. 이승현이 분전했지만 공격자 반칙과 테크니컬 파울을 연이어 받고 5반칙 퇴장을 당해 31분여 출전 시간을 소화한 디온테 버튼이 침묵했고 타일러 데이비스를 퇴출시키고 18일에 입국한 리온 윌리엄스가 8분여 출전 시간 동안 2득점에 그치면서 아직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모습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완패를 당했고 최준용과 송교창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허웅이 추가적인 부상 이탈로 전력에 큰 손실이 발생한 부분도 표시가 났던 상황입니다. 원정팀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입니다. 울산 현대모비스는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 상대로 82대 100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27대 36, 범실 13대 6, 3점슛 6개 대 9개의 결과입니다. 공격은 나쁘지 않았지만 약속된 디펜스가 전혀 되지 않으면서 100점을 실점한 경기에서 승리를 기대하는 것은 욕심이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슈팅 selection도 좋지 않았고 터프한 외곽슛이 많이 나왔던 탓에 리바운드에 이은 속공으로 많은 실점을 허용한 상황입니다. 또한 KG 푸름은 자신의 몫을 해냈지만 2020에서 2021 시즌 모비스 소속으로 외국 선수 MVP와 베스트5를 동시에 수상한 숀 롱이 몸싸움에서 밀렸고 이날 경기에서 43득점을 폭발시킨 이정현을 끝까지 막아내지 못한 패배의 내용입니다. 부산 KCC는 최준용, 송교창, 허웅이 부상입니다. 핵심 자원의 줄부상에 따른 전력 약화가 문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주전 3인방의 공백을 메우고 있는 선수들이 공격보다는 수비에 강점이 있는 만큼 저득점 양상이 될 가능성이 클 듯합니다. 언더 양상 속 울산 모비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